안녕하세요. 제가 오늘은 이거 천하장사 소세지 먹방을 하려고 합니다. 와! 짝짝짝짝짝짝짝짝. 네, 어쨌든 이 천하장사 소세지는 마트에서 팔고 있고요. 이거는 제가 치즈를 싫어하는데 그래도 여기는 치즈가 여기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무 맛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네, 요건 선풍기를 거치한 거고요. 이제 요거를 뜯어보면, 응? 뜯어보면, 응? 왜 있죠? 잠시만요. 네, 이렇게 소세지를 깠고요. 이제 한 개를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를 이제 뜯어보도록 할게요. 자, 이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 이거 먹고 주스 먹으면서 나 이거 먹고 소세지하고 주스하고 같이 먹.
누가 먹었어? 내가 먹었지. 너가 먹었다고? 너가 먹었다고? 아니, 너가 먹었잖아.
앞전에 1,400원이었는데 1,500원 붙었네.
아니야, 너 먹었잖아. 죄송합니다.
엄마, 나 근데 나 이거 먹고 주스하고 소세지하고 같이 먹을래?
다쳤어요, 여기.
그래.
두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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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둔. 네. 점점 작아지는 것을 느낄 수 있을 겁니다.
뜯어 자꾸.
짠! 다 먹었어요. 먹방이라고 치고는 엄청 짧게 찍은 거고, 이렇게, 아이고. 입이 안 보였지만 먹는 소리로만으로도 충분하다고 느껴지고요. 아직 9개나 남았어요. 그래갖고 다 먹지는 않을 거고, 오늘 한 개를 먹는데 2분이나 걸렸어요. 정말 진짜 빨리 마치도록 할게요. 안녕.